고립 청년들이 집에서만 지내며 세상과 단절을 선택한 이유를 담담하게 털어놓습니다.
극심한 강박장애와 우울증으로 인해 8년 정도 은둔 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임용고시를 준비하면서 우울감이 조금씩 생겼는데요. 친구들은 진짜 진심으로 저를 응원하고 독려하는데, 근데 자존감 떨어진 저한테는 그게 약간 동정하는 것 같고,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제 연락을 안 하게 되었고,
고립 청년은 외부와 단절된 상태의 청년을, 은둔 청년은 일정 기간 사회와 교류를 차단하며 구직 활동을 하지 않은 이들을 말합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고립 은둔 생활을 하는 걸로 추정되는 청년은 13만여 명. 이들의 가족들도 어려움을 겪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고립된 채 살아간다는 게 그 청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가족 전체에 굉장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청년들을 부모로서 이렇게 이끌어준다는 것이 매우 어려운데.
서울시는 늘어난 고립 은둔 청년을 지원하는 종합대책을 올해 4월부터 마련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고립 유형에 따라 정서 회복을 돕는 상담이나 야구단, 요리 동아리 등 일상생활에 활력을 북돋는 활동형 프로그램 등을 지원합니다. 올해 총 557명의 청년이 참여했는데 이 중 126명은 프로그램 참여 3개월 만에 취업을 하거나 새로운 꿈을 준비하는 등 사회로 복귀했습니다.
지금은 서울시 동부기술교육원에서 디저트 브런치과에서 이제 제과제빵을 배우고 있고요. 카페 실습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느낀 것은 함께하는 것의 소중함. <laughs> 원래 제가 고립 은둔 생활을 8년 동안이나 하다 보니까 혼자 하는 것이 뭐 공부라던가 운동이라던가 일이라던가 노는 것 이런 거 다 이제 혼자 하는 것이 너무나도 익숙했는데, 이제는 뭐 방에 덩그러니 혼자 있거나 아니면 뭐 앞서 말했던 네 가지를 혼자 할 때 너무 외롭고 오히려 못 있겠더라고요.
청년들은 또 프로그램 후 자기 효능감 점수를 전보다 높게 책정했습니다. 특히 우울증 감소 수치가 29.2% 크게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상태가 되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걸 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뭐 단기간에 많이 바뀌게 된 것처럼 조금만 더 한 걸음만 용기 내보시면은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는 게 있다, 이런 사업도 있고.
서울시는 올해 성공 사례와 개선 과제를 분석해 내년에는 사업을 더 보완할 방침입니다.
올해의 시행착오를 잘 갈무리해서 내년에는 좀 더 깊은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을 어떻게든 동굴 입구까지라도 함께 걸어나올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하는 것. 이게 우리의 목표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서울시는 또 청년들의 고립감을 장기적으로 관리할 전담센터를 구축하고 청년의 부모나 지인 등 주변 사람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도 내년에 확대할 계획입니다. TBS 최가영입니다.